한국 영화의 역사적인 순간을 찾아 여행을 떠나는 썬킴의 Back to the Movie. 안녕하십니까? 한국 영화 시간 여행자 썬킴 인사드리겠습니다. 어, 이 깃발 많이 보셨을 겁니다. 농자 천하지대본. 말 그대로 농사가 천하의 근본, 으뜸이다. 뭐 이런 뜻이죠. 실제로 신분을 그렇게 따지던 조선시대에도 사농공상이라고 해서 사, 선비 다음엔 농, 농사를 짓는 사람, 농민들을 중요하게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나라는 예로부터 농경사회였죠. 농업은 우리 삶과 직결되는 중요한 경제 기반이자 삶 그 자체였습니다. 그렇다면 한국 영화 속에 등장하는 농촌의 모습은 어땠을까요? 궁금하시죠? 그러면 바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산업사회로 성장하기까지 우리나라에서 농촌은 매우 중요한 공간이었습니다. 오십 년대 말까지 전체 인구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농촌에 살았고요. 국민 총생산의 사십 퍼센트 이상이 농촌에서 생산될 정도였죠. 뭐 국민 대부분이 농촌에 사는 아, 농민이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농촌을 배경으로 한 영화도 만들어졌겠죠. 그 중에서도 일제강점기 농촌의 풍경을 확인할 수 있는 영화가 있습니다. 바로 천구백사십 년에 개봉한 영화 수업료입니다. 어, 가정 형편 때문에 수업료를 내지 못하는 소학교, 지금으로 치면 초, 초등학교죠. 어, 소년을 통해 가지고 가난했던 농촌의 슬픈 묘-, 모습을 사실적으로 그려낸 그런 영화입니다. 천구백사십 년 농촌의 풍경이 고스란히 담겨져 있는데요. 개천에서 빨래하는 아낙들, 소달구지를 타고 가는 사람들, 추석을 맞이한 농악대가 따랑땅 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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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풍악을 울리는 모습들, 일제강점기 말 이 건축물의 모습과 농촌의 생활상을 확인할 수 있어서 사료로도 가치가 높은 작품으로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 영화는 일제강점기 경일 소학생 신문사에서 모집한 소년 수기에서 당선된 글을 영화화한 작품인데요. 그 말은 우리나라 최초의 아동영화라는 기록도 가지고 있습니다. 기획 단계에서부터 일본 본토 시장을 겨냥해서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시나리오는 일본인 작가가 맡고, 그래서 무난하게 검열이 통과가 됐습니다. 어, 연출과 촬영은 안전구도에 올랐던 조선 영화계에서 맡고, 여전히 이제 취약했던 후반 작업과 일본 개봉을 위한 일본어 자막 작업은 일본 스튜디오에서 진행이 됐다고 하죠. 하지만 애초 목적이었던 일본 개봉은 실패했다고 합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아동 영화임에도 불구하고 일본 문부성에 의해서 십사 세 미만은 보지 못하는 비일반 영화로 지정됐기 때문입니다. 내선일체, 그러니까 일본과 조선은 하나다라고 해놓고 어, 이 수업료를 내지 못하는 궁핍한 이 조선에, 이 농촌에 소학생이 존재한다는 사실을 묘사하는 영화, 아, 이거 인정하기 힘들었겠죠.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일제에 의해 억압받던 우리 민족 드디어 대한독립만세! 광복을 맞이합니다. 그리고 새로운 나라를 건설하기 위한 열망으로 가득 차죠. 스크린으로 옮겨진, 어, 농촌의 모습 또한 새로운 조국 건설에 앞장서는 공간으로 변신합니다. 대표적인 영화가 신경균 감독의 작품 새로운 맹서입니다. 천구백사십칠 년 청구영화사가 오십여만 원의 제작비를 들여 만든 새로운 맹서는 이 강제징용에 끌려갔다가 광복을 맞이해서 이제 귀국한 세 명의 청년과 마을 처녀들이 으쌰으쌰 힘을 합쳐가지고 이제 부정과 부패로 황폐해진 고향 마을을 재건한다, 그런 이야기를 그린 계몽 영화입니다. 천구백사십칠 년 유월 이십팔일 국도극장에서 개봉해서 십만여 명의 관객을 동원했다고 하죠. 당시 이제 신문에 났던 영화 광고예요. 해방 후 조선 영화의 첫 봉화, 남해의 순정에 꽃핀 영화 정신의 극치라고 표현한 게 참 인상적입니다. 당시 영화가 농촌 재건에 관심을 둔 이유는 뭐 이 사회적 흐름과 맞닿아 있었죠. 광복 이후 농촌 정말 어려웠습니다. 일제강점기 산미 증식 계획, 국자시간에서 다 배우셨죠. 우리나라에서 생산된 쌀 대부분을 일본으로 실어 나르는 겁니다. 그래서 농지 대부분을 일본인 또는 한국인 지주가 가지고 있었습니다. 한국전쟁 이후에 폐허가 된 나라에서 농촌의 삶은 더욱 힘들었습니다. 그렇겠죠. 농업 기반이 붕괴해버렸습니다. 천구백오십구 년 부채 농가의 비율은 와 구십일 퍼센트나 됐습니다. 근데 이때 이자가 무려 연, 연리 육십 퍼센트 이상이었다고 하는데 이게 말이 됩니까, 여러분들? 영화를 통해 드러난 이 농촌의 현실 또한 지독한 가난에 시달리는 공간이 됩니다. 천구백오십팔 년 삼월에 공개된 돈, 이 돈이라는 영화는 정직한 농민이 농촌의 빈곤 때문에 겪는 뜻밖의 비극을 담은 영화였습니다. 산업사회로 넘어가던 시절 버림받은 농촌의 절실한 현실을 소재로 아, 농촌사회 문제를 적나라하게 표현한 작품이란 평가를 받고 있죠. 천구백육십 년대는 근대화가 국가의 프로젝트에 의해서 진행된 시대였기도 합니다. 뭐 여기도 저기도 제각각 뭐 근대화를 외쳤죠. 뭐 영화도 예외가 아니었습니다. 아, 당시 영화법을 보면 이런 조항이 있었습니다. 영화법 제십구 조. 정부는 우수 영화 제작의 장려와 영화 문화의 발전 향상 및 영화의 국제 교류를 위하여 영화 사업에 보조할 수 있다. 실제로 천구백육십이 년부터 시행된 대종상 시상을 보면요, 상록수, 쌀, 태양은 다시 뜬다와 같은 농촌 계몽 영화 작품들이 수상하게 됩니다. 천구백육십삼 년 신필름에서 시작한 영화 쌀.
이게요, 어, 전북 산골짜기 마을 무주 구천동에서 이제 병, 벼농사를 일구겠다라는 일념으로 온갖 난관 속에 바위산을 뚫어가지고 금강물을 끌어다가 벼농사를 짓게 된다라는 영화인데, 당시 쌀에 대한 기사를 보면요, 계몽적 색채를 띠면 영화가 딱딱하고 무의미해진다고 생각을 하는데, 감독과 조소가 더욱 강하게 풍겨져 정화되었다. 한마디로 작품성 또한 훌륭했다라는 말씀이죠. 실제로 이 쌀은 제삼 회 대종상 영화제와 제칠 회 부일영화상 수상에 이어가지고 제십이 회 아시아태평양 영화제에서 감독상까지 받았으니까 뭐 계몽 영화는 재미가 없다, 작품성이 떨어진다, 작품성이 없다라는 편견을 깬 영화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천구백육십일 년도에 신상옥 감독은 그 시문의 동명소설을 원작으로 한 영화 상록수를 만들어가지고 구월 이십일에 개봉합니다. 당시 국가재건 최고회의 의장이었던 박정희 의장이 이 영화를 보고 감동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상록수 같은 영화를 많이 만들어 농촌으로 보내라 라고 지시를 했다고 하는데, 어, 그러면서 이제 우리 주변에도 얼마든지 산 상록수, 살아있는 상록수죠, 가 많이 있는데 기자들은 쓸데없는 거 쓰지 말고 살아있는 상록수의 이야기를 많이 써서 농촌과 국가진흥에 이바지해주기 바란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이게 이제 일간지 일면에 실리게 되는데, 아, 이걸 아마도 신상옥 감독이 보고 영화를 만들 게 아니냐라는 추측이 솔직히 있어요. 왜 그러냐? 영화의 처음 부분에 이게 자막 때문인데, 이 영화는 실화에서 취재한 것이다 라고 하면서 전국 각지에 있는 살아있는 상록수들의 이야기를 담이 윤색한 것이다. 아, 이 부분이 딱 정부한테 주는 메시지다 이거죠. 산 상록수, 살아있는 상록수, 뭐 근거가 있어 보입니다. 하면 된다. We can do it. 정신을 보여주는 거죠. 야! 농촌도 할 수 있어! 여기에 주목해야 할 점이 하나 있습니다. 당시 우리나라는 근대화가 필요한 시점이었던 건 사실이 맞습니다. 영화 감독들 또한 근대화가 시급하다는 소명의식을 가지고 영화를 제작했다 이 말이죠. 그러면서도, 그러면서도 작품으로서의 영화도 놓치지 않았다라는 점이죠. 천구백칠십 년대에 도착했습니다. 자, 이 시대가 어떤 시대입니까? 맞습니다. 새벽종이 울렸네, 새 아침이 밝았네. 새마을 운동의 시대죠. 그 시대의 모습을 또 포착해서 스크린에 옮기는 영화 또한 이러한 전국적인 흐름을 외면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만들어진 영화가 바로 임권택 감독의 아내들의 행진인데요. 영화 포스터 한번 보십시오. 영화 포스터를 보면 처음에는 좀 당황스럽습니다. 예? 이게 뭐냐?
뭐 역시 그 시대의 영화들이 그렇듯 포스터가 좀 지금 관점으로 보면 자극적인 건 사실이죠. 아내들의 행진은 새마을 운동을 홍보하기 위해서 영화진흥공사에서 만든 국책 영화입니다. 새마을 운동을 성공적으로 완수한 마을에서 나고 자란 지순이가 새마을 운동을 시작하지 않은 가난한 마을 한밭골로 시집을 갑니다. 이 마을은 장마철이 되면 강물이 범람해서 농사가 잘 안 되고 있었던 겁니다. 지순이 마을의 아낙들을 설득합니다. 저기요, 방죽을 세웁시다. 댐을 세웁시다. 해서 새마을 운동이 시작이 됩니다. 그녀들의 노력에 감복한 남편들도 하나둘씩 야, 그럼 우리들도 한번 땅을 한번 개간해 볼까? 하여 마지막엔 다 아시죠? 뭘까요? 해피엔딩입니다. 부자가 돼서 다 행복하게 살았다고 합니다. 이 영화 천구백칠십사 년 오월 십칠일 국제극장에서 개봉해서 오만 명이 넘는 관객이 동원됐습니다. 뭐 새마을 운동을 전면에 내세웠지만 영화가 가진 뭐 희망과 메시지에 그만큼 공감을 많이 했다는 의미인 거죠. 가난의 공간, 계몽의 공간, 새마을 운동의 전진기지. 영화 속에서 다뤄지는 농촌은 그 시대 사람들 그리고 농촌 사람들의 고민과 일상 그리고 희망이 오롯이 녹아있는 체험, 삶의 현장이었습니다. 하지만 칠십 년대를 넘어가며 영화 속에 등장하는 농촌은 점점 사라지게 됩니다. 바로 육십 년대부터 진행된 이촌향도, 농촌을 떠나가지고 도시로 간다 이 현상 때문인데, 이후에 영화 속 농촌은 먹고 살기 힘들어가지고 더 나은 삶을 위해 떠나는 그런 공간으로 비춰집니다. 대표적인 작품들이 우리가 만난 여자, 우리가 사랑한 여자, 우리가 버린 여자라는 포스터 문구가 인상적인 영자의 전성시대입니다. 김호선 감독이 메가폰을 잡은 것으로 뭐 그해 총 사십만 명에 가까운 관객을 동원했는데요. 이 영화의 주인공은 영자입니다. 산업화의 물결을 타고 무작정 대도시로 올라온 시골 처녀였습니다. 영화는 고향을 떠나서 도시 생활을 하는 영자의 인생 행로를 사실적으로 묘사를 합니다. 부잣집 식모, 봉제공장 여공, 오라이, 버스 안내양 등 영자가 거쳐왔던 일들입니다. 당시 특별한 기술 없이 할 수 있는 일이라서 무작정 상경한 여성들에게 인기가 많아 경쟁이 굉장히 심했다고 하죠. 영자처럼 점점 농촌을 떠나는 인구가 많아지면서 농촌 영화 제작이 급격히 줄게 되면서 스크린으로 만나기 힘들어지게 됩니다. 이러한 흐름은 이천 년대 전후로 변화가 됩니다. 농촌을 배경으로 한 영화들이 서서히 등장을 하는데요. 어, 대표적인 영화가 농촌 스릴러라는 말을 만든 영화 밥은 먹고 다니냐? 살인의 추억입니다.
이 화성 연쇄 사건을 소재로 팔십 년대 농촌을, 어, 이 풍경을 고스란히 재현을 했죠. 투박하고 정적인 논밭에서 일어나는 잔혹한 살인, 그리고 범인을 잡으려는 시골 토박이 형사. 영화 속 농촌은 논밭을 일구는 농민의 삶이 아닌 살인사건이 일어난 배경으로 등장합니다. 이러한 흐름에 맞춰가지고 이끼, 곡성 같은 영화가 발표되면서 농촌은 미스테리한 비밀을 간직한 장소로 그려졌던 거죠. 한편으로는 복잡한 도시와 달리 소박한 전원 생활을 꿈꾸는 사람들이 많아지면서 시골의 생활 방식과 여유를 느끼는 힐링의 공간이 되기도 했습니다. 대표적인 영화가 바로 아, 또 리틀 포레스트죠. 백오십만 관객을 동원하면서 젊은 층을 중심으로 인기를 얻었던 이 영화. 농촌의 고즈넉한 풍경과 느림의 미학을 보여주면서 농촌이라는 공간에 대한 동경 그리고 향수를 또 불러 모았습니다. 이천이십 년 기준 한국의 도시 인구 비율이 전체의 무려 구십일 점 팔 퍼센트로 집계가 됐습니다. 이 말은요, 열 명 중에 아홉 명이 도시에 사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농촌을 경험해보지 못한 세대가 점점 늘고 있다는 말인데, 이러한 흐름을 타고 농촌은 새로운 사랑이 꿈꾸는 로맨스의 공간, 추억의 향수를 불러일으키는 코미디의 공간 등으로 새롭게 바뀌고 있습니다. 한국 영화가 다양화되고 발전되면서 영화 속에서 비치는 농촌을 활용한 다양한 영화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앞으로 어떤 농촌 영화가 우리에게 색다른 재미와 감동을 줄지 앞으로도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한국 영화사의 모든 것을 알아보는 썬킴의 Back to the Movie. 오늘 소개한 영화 중에서 제가 픽한 영화는 김소동 감독의 영화 돈입니다. 어, 당시 세계의 영화의 흐름이 바로 네오리얼리즘인데요. 이게 뭐냐면 간단하게 이거예요. 현실을 도피하지 말고 현실을 속에 들어가서 현실을 있는 그대로 보자 이거예요. 김소동 감독 또한 이러한 그 영화 사조의 영향을 받아가지고 돈을 통해서 농촌의 실상을 적나라하게 보여준 거죠. 하지만 이런 사실적인 묘사가 또 문제가 돼요. 어, 개봉 후에 그대와 영원히와 함께 제오 회 아시아 영화제의 아, 출품작으로 선정이 되었다가 이 출품이 취소되는 일이 발생합니다. 이 당시 상황이 해외로 알려지는 것이 싫었던 당국이 출품을 막았던 거죠. 못 사는 거 보여주면 안 된다 이거죠. 출품됐으면 참 상 받았을 것 같은데 안타까운 또 우리의 역사였습니다. 돈을 중심으로 벌어지는 농촌의 피폐한 현실을 사실적으로 그린 영화 돈, 지금 감상해 보시겠습니다.
천구백오십 년대 말 농촌 경제의 현실을 그린 오늘의 영화.
어? 이거 벌써 두 시인가 보다.
아버지, 점심 잡수세요.
평화로운 농촌 마을, 이곳의 농사를 천직으로 여기는 순박한 농사꾼 봉수가 있습니다.
어머니?
오, 영화 아니냐? 얼...
그에게는 혼기가 찬 두 자녀가 있는데,
에휴,
근데 아버지는 어딜 가셨어요?
음, 논에 가셨다. 순이도 점심을 가지고 아버지한테 갔지.
옥경이는 어딜 갔어요?
우리 집을 나갔단다.
그럼 옥경이가 멀리 떠났나요?
어, 옆집 과부집에 있어.
예? 옥경이가 술집에요?
뭐 돈벌이에 귀천이 있겠니?
두 자녀 모두 결혼을 약속한 연인이 있었죠.
여보게 봉수, 쟤들 혼인 날짜는 대체 어떡할 작정인가?
에? 글쎄, 이게 소를 팔더라도 이번에야 설마 혼인 못 시키려고?
문제는 봉수가 가난한 탓에 결혼을 계속 미루고 있다는 건데요.
아무도 없나?
아유, 이번 차로 오셨어?
아, 나 지금 오는 길이야.
예, 옥경아, 아저씨 오셨다.
네. 네.
그리고 마을엔 사채로 벼락부자가 된 사채꾼 억조도 있습니다.
아저씨 이제 오셨어요?
참, 옥경아.
네?
저 가는 집 영화도가 한차에 왔다.
네? 영호 씨도요?
어, 그럼.
여보게 봉수.
어?
일 년 내내 농사를 지어도 돈을 벌기는커녕 오히려 빚만 늘어나는 봉수.
그 억조한테 부탁 좀 해보게나.
그놈 억조한테 돈을 꾸었다간 우리 집마저 날려보내게.
그러니까 농사진 걸 팔란 말이야. 꾸질 말고.
가난을 핑계로 또다시 딸아이의 결혼을 미룰 수 없는 그는
하는 수 없지. 쌀이라도 두어 가면 팔아야지.
여보, 아이의 혼인은 다가오는데 양식은 뭘로 홀라?
억조한테 좀 꿀 테야.
결국 억조에게 도움을 청하기로 합니다.
아이고, 그 돼지 같은 억조가 아무 까닭 없이 잘도 돌려주겠소.
저 삼만 원이죠?
예.
그리고 때마침 주막에 있던 그를 만나게 되죠.
봉수 아닌가?
오, 우리 왔나?
오.
어. 아니, 옥조는 서울 갔다며요?
아까 두 시 차로 왔어요.
어. 옥조!
아, 봉수인가?
예.
왜?
어.
옥경아, 응? 저 오빠가 저기서 기다리고 있어, 너를.
그 사이 마을에선 오랜 연인이 재회의 기쁨을 나누는데 영호와 옥경이 그 주인공입니다.
참 깜빡 잊었네, 오빠. 어머니 심부름을 갔다 온다고 했는데. 옥경아, 내 갔다 올게.
싫어, 젠. 나도 같이 갈 테야.
곧 다녀올게, 오빠.
센스 만점 순이 덕에 두 사람은 오랜만에 오붓한 시간을 보내게 되죠.
내 아내와도 같고. 난 그런 생각이 늘 마음속에 깃들어 있는데.
영호 씨.
오케이.
소같이 일만 하지 말고 노름도 가끔 해야지.
한편 주막에 돈 빌리러 갔던 봉수는 억조의 꼬임에 넘어가 노름을 하게 됩니다.
순이 아버지는 어젯밤에 영 꿈꾸셨구려.
봉수, 자네 오늘 운수 대통일세.
별소리.
그리고 다행히 판돈을 따는데 막상 따고 보니 사돈의 돈이라 마음이 편치 않고 마음 착한 봉수는 결국 그 돈을 다시 돌려주기로 합니다.
봉수,
어?
자네 밤중에 어딜 가나?
아까 딴 돈 도로 돌려주라가.
어, 정정당당히 딴 돈을 미쳤다고 도로 줘, 이 사람아.
하지만 억조의 만류에 머뭇거리더니
들어가 술 한잔 하세. 응? 나하고 같이 한잔해. 들어가. 자네야, 공돈이 생겼으니 이래도 본전이지 말. 나의 생돈 나가지.
그는 또다시 노름의 늪에 빠지는데요.
생돈 가지고 한번 하자는데 그것도 싫단 말인가?
아?
자,
아, 자,
요건 국빙이라는 걸세.
어?
갑오 형님이지.
좀 전과는 달리 계속해서 돈을 잃게 되고
오래간만이다.
가만히 있어. 요건 장땡이라는 걸세.
결국 노름으로 딴 돈은 물론 쌀을 팔아 번 돈까지 깡그리 잃고 맙니다. 가만히 있었으면 좋았으련만 이제와 후회한들 잃어버린 돈은 다시 돌아오지 않죠.
내 소개하지. 두 분 인사하지.
노름으로 한순간에 전 재산을 잃은 봉수.
처음 뵙겠시다. 구제품 박서방이라면 다 알지요.
돈을 벌기 위해 억조에게 구제품 장사를 소개받게 됩니다.
그게 아니라 이분이 구제품 장사를 해보겠다니 자네가 잘 보살펴줘야 되겠네.
아, 제가 도와드릴 수 있다면 얼마든지 봐드리지요.
하지만 그마저도 밑천이 있어야 가능한 일.
심신이가 내 속 답답한 줄 모를 게다만 난 섭섭하구나.
그는 하나 남은 송아지를 팔아 밑천을 마련하고 서울로 향합니다.
그리고 도매시장을 돌며 팔만한 물건이 있는지 알아보는데요.
이거 하나 주시오.
네. 사드릴까요?
어, 괜찮소.
그런데 서울 무서운 줄 모르고 시장 한복판에서 돈 뭉치를 내보이는 엄청난 실수를 하게 됩니다. 그 결과 어수룩한 봉수는 곧바로 사기꾼의 타겟이 되어버리죠. 이 좋은 기회를 놓칠 리 없는 사기꾼 일당, 그의 돈을 빼돌리기 위한 작전을 세우고 대난척 그에게 접근하는데요.
구호물자를 돗대기리 좀 살려니까 글쎄 이렇게 힘이 드는군요.
음, 그 구물자거든. 나도 좀 삽시다.
그럼 영감님 돈을 주세요. 더한 네 상자에 이십만 원이니까 한 상자만 영감님 몫으로 하고.
구호 물품을 싸게 살 수 있다는 말에 순진한 봉수는 의심 한번 하지 않고 처음 본 사람들에게 전 재산을 내어주죠.
이게 미안합니다.
아휴, 맥주는 마시기가 바빠. 변수 어디 있어?
사기꾼들의 함정에 깊이 빠진 봉수.
여기 십만 원 들었어요.
예, 맞다.
어서 오십시오.
걱정 마시오.
여자가 남긴 돈 보따리를 들고 집으로 향하는데
영호야.
예.
예.
아유, 아, 왜 이리 늦으셨소?
자, 자. 예.
자신이 사기를 당했을 거라곤 꿈에도 생각하지 못하는 그,
영호 어디 갔어?
<laughs> 놀러 나갔나 봐요.
오히려 공돈을 벌었다며 아내에게 자랑을 늘어놓습니다.
내가 오늘 난생 처음으로 돈벌이를 다 해봤어. 내가 송아지 팔기를 참 잘했어. <laughs>
이게 다 돈이요? 대체 이게 얼마요, 여보?
이런 표 보면 알 거 아니야.
아휴, 어,
그런데 보따리 안에 들어있던 건 돈이 아닌 종이 쪼가리였는데요.
에, 틀림없는 십만 원이야. 자네 십만 원 현금 <laughs> 만져보아라.
여보, 이거 돈이 아니라 종이 조각이요.
그제야 자신이 사기를 당했다는 걸 알게 된 봉수. 믿을 수 없는 현실에 다시 한번 보따리를 살펴보지만 그 안엔 돈 대신 종이만 가득 들어있을 뿐이었죠. 그렇게 사업 밑천까지 날려버린 봉수는 완전히 빈털터리 신세가 되고 맙니다.
다들 자나. 아이고.
한편 거나하게 술에 취한 채 집으로 돌아온 억조.
집을 비워놓고 다들 어딜 갔어? 옥경아.
어찌된 일인지 집안엔 잠든 옥경이 말고는 아무도 없었는데요. 그런데 옥경의 고운 얼굴을 보고 이성을 잃은 억조.
다행히 정신이 든 옥경이 억조를 피해 달아나지만 곧바로 다시 붙잡히게 됩니다. 하지만 격렬하게 저항한 끝에 무사히 탈출하게 되죠. 그 사이 망연자실한 봉수는 답답한 마음을 달래기 위해 집을 나서는데 우연히 집 앞에 쌓여있는 돈다발을 발견합니다. 종이 조각이 아닌 진짜 돈을 보고 감격하는 봉수.
돈.
하지만 그 돈의 진짜 주인은 억조였는데요.
봉수,
어?
그 내 돈이야.
억조, 이건 내 돈이야.
도둑놈, 남의 돈을 왜 넣느냐 말이야.
더는 잃을 게 없는 그는 돈을 차지하기 위해 억조와 몸싸움을 벌이고 정신없이 싸우던 와중에 자신도 모르게 그를 죽음에 이르게 합니다. 돈 때문에 사람을 죽이리라고는 생각 못한 봉수. 뒤늦게 정신이 들었지만 돌이킬 수 없는 상황에 도주를 택합니다. 그 사이 집으로 돌아온 옥경은 바닥에 떨어진 주인 없는 돈을 발견하고 곧바로 돈을 쓸어 담기 시작합니다. 다행히 누구에게도 들키지 않고 돈을 차지하게 되죠. 그리고 일을 마치고 밤늦게야 집으로 돌아온 영호.
영호 씨, 못 배우고 서울로 떠납니다. 서울 오시는 데는 약속한 곳에 와주세요. 이유는 묻지 마시고 차비라도 하세요.
고향을 떠나 서울에서 새 출발하자는 옥경의 편지를 받게 됩니다. 그런데 다음날 평화롭던 마을은 살인사건으로 인해 발칵 뒤집히는데요.
빨리 지성이 종가 알리라. 내 구상택에 댕겨올게.
아침 일찍 어딜 가나? 첫 차로 서울 좀 갑니다. 사건 하나가 생겼어. 네? 잠깐 들려야겠네.
마을 사람들 모두가 용의자로 지목받게 되죠.
네, 알겠습니다. 그럼 가시죠. 응.
색시, 대단히 미안하지만 조사할 일이 있어 그러니까 나와 같이 지서까지 가져오야겠는데.
그 중에서도 마을을 떠나려는 사람들부터 조사를 받게 되는데,
자,
그리고 이 고무신은 누구 거지?
아유, 옥경이 것에 틀림없어요.
하필 살인 현장에서 옥경이의 물건들이 발견되며 경찰은 옥경이와 영호를 살인범으로 의심하게 됩니다.
정순경과 동생이 보고를 좀 해줘야겠네. 가장 유력한 피의자로는 이 두 사람밖에는 없어. 옥경이가 주범, 영호를 공범으로 인정하는 수밖에는 없어. 김순경은 이 두 피의자를 정순경과 같이 본서까지 압송해 주시오.
이에 봉수가 자수를 결심하지만 어째서인지 경찰서에는 아무도 없습니다.
마을의 경찰 대부분이 용의자인 두 사람을 서울로 압송하기 위해 기차역으로 향했기 때문인데요.
영호야!
졸지에 아들을 살인범으로 만들어버린 봉수. 떠나는 기차를 붙잡으려 하지만 눈앞에서 놓쳐버리고 맙니다.
영호야! 너도 아니고 나도 아니야! 옥정아 죽은 건 너 때문이다! 김숙이야, 날 데려가시오!
돈 때문에 파멸을 겪은 한 남자의 비극을 그린 영화 돈이었습니다. 벗어나기 힘든 가난 때문에 힘겨운 삶을 살아야 했던 농촌의 사람들, 뭐 이제 그런 일은 없어야겠죠. 그러기 위해선 농촌이 좀 더 발전해야 할 텐데 이때 필요한 게 바로 전폭적인 정부의 지원입니다. 아, 정부에서는 최근 농촌의 과학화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인력난과 고령화로 힘들어하는 농민들을 위해서 좀 더 체계적으로 과학화된 스마트 기술을 활용한다 이건데요. 앞으로 나올 농촌 영화에는 농민들이 다 컴퓨터 앞에 앉아있는 모습 보게 되는 게 아닐까요? 또 요즘 농촌 관광 많이 가시죠? 농촌 관광이 더욱 활성화될 수 있게 다양한 콘텐츠 개발에 나선다고 하는데요. 더 많은 사람이 더욱 행복하게 살 수 있는 삶의 터전, 다양한 사람이 함께 즐길 수 있는 색다른 공간으로 농촌이 새롭게 변신하는 모습 기대해 보겠습니다. 영화와 역사가 만난 백투더 movie. 다음에는 더 재미있는 영화, 더 흥미진진한 역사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